마태복음 이십사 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흔히 소계시록 혹은 감람산 강화문이라고 불리웁니다. 사 절부터 십사 절, 초림부터 재림까지 전체적 정황을 징조와 관련하여 이야기한 부분을 다루었습니다. 어, 참고문헌의 옥스포드 성경대전을 옥스퍼드라고 말한 것을 수정하여 옥스포드 성경대전입니다. 다음으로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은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련된 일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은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관련시켜 대환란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은 당신님의 임하심의 징조와 관련하여 이야기하고 삼십이 절부터 오십일 절은 인자의 임하심에 대한 교훈을 말합니다. 첫 번째 했던 것이 사 절부터 십사 절, 초림부터 재림까지 전체의 특성을 징조와 관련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너희를 미혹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왜냐하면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기 때문이다. 난리와 난리들의 소문들, 이것을 한마디로 줄이면 전쟁들, 기근들, 지진들, 미혹, 전쟁, 기근들, 지진들, 누가복음에는 큰 지진들, 그리고 환난. 환난은 믿는 사람만 받는 것으로 잘 믿는 사람은 환난을 받습니다.
환난에 넘겨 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너희를 세대주의는 유대인에게 적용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에게 적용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주겠으며 종말의 징조에는 초림부터 재림까지 환난, 환난, 이런 환난이 이어집니다. 그때에 서로 잡아주고 배도, 배신, 거짓 선지자들에 의하여 그들이 불법을 증가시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끝은 여기서 초림부터 재림의 여기 끝을 여기서 말합니다. 종말 기간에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증거되고 온 세상에 전파될 때 그때 끝이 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예루살렘 성 멸망과 관련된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것이 십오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본문은 주로 유대인을 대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요 내용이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 십이 장 십일 절 나옵니다. 또 부델리그마 τῆς ἐρημώσεως, 멸망의 가증한 것. 첫 번째 성취는 다니엘이 있을 때의 미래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힌 사건을 말합니다. 그는 제우스 신에게 봉헌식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거행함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그리고 매일 드리는 번제를 폐지하고 이방인 제사들을 도입했습니다. 첫 번째, 다니엘이 예언한 부분, 다니엘을 통해서 예언한 부분이 성취된 것이 여기고, 두 번째 성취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의 성취까지 이어집니다. 에이디 칠십 년경 예루살렘 함락 시에 일어났는데, 이때 로마 황제 디도와 그의 장군들은 당시 로마인들에 의해 경배되고 있는 황제 형상을 그린 깃발을 들고 거룩한 성에 들어왔습니다. 황제의 형상을 그린 깃발이 로마인에 의해 경배되었기 때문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유대인에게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을 봤을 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산으로 피신해야 했습니다. 이 세 번째 성취로는 아직 미래적인데 적그리스도의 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 예언은 첫 번째 성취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 의해서, 두 번째 성취는 에이디 칠십 년 디도 장군에 의하여, 세 번째 성취는 적그리스도의 출현입니다. 다니엘이 볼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다 미래지만 예수님께서 다니엘서를 이용하여 말할 때 이 첫 번째 부분은 이미 성취됐고 이것은 성취돼야 할 미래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미래인데 이것은 예언자적인 부분으로 한 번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적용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다니엘의 예, 해서에서 예언은 세 가지로, 예수님 당시에는 두 가지로 이렇게 성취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설 때 유대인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유대에 있는 자들, 주로 유대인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단들은 이 부분을 적용해서 산으로 가서 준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본문의 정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승구 교수님이 이런 부분을 이단의 잘못된 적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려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신속함을 요하니 빨리 도망하기 위하여 가지러 내려가지 말고 뒤로 돌이키지 말라라고 한 것입니다. 그날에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도망하는 일에 아이를 베었고 젖먹이면은 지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거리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겨울에는 우기철이라 비가 많이 와서 도망하기 어렵고, 안식일은 일정한 거리에 활동 반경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못 움직이게 기도하라고 한 것입니다. 안식일, 유대인에게 적용됩니다. 유대적 정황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니 이것을 교회 공동체에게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칠 년 대환란은 다니엘서 구 장을 잘못 해석한 결과로 온 것입니다. 대환란에 대하여 큰 환란, 한자로 하면 큰 대자니까 대환란이 다음 문장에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관련시켜 대환란을 얘기하는 것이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이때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섰을 때, 그것을 그것이 있을 때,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의 멸망은 유대인들에게 큰 환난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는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도 없겠고 후에도 없으리라. 앞으로 있게 될 큰 환난을 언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관련해서 예수님께서 예언한 부분은 예언의 다중적 성격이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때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설 때 큰 환난, 대환난이 있겠습니다. 일차적인 적용은 예루살렘의 멸망에 적용되고, 그 다음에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고 후에도 없으리라. 앞으로 있게 될 큰 환난, 대환난을 얘기합니다. 이 부분에 관계되어서 다니엘서를 근거로 세대주의자들이 칠 년 대환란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이는 다니엘서 구 장을 잘못 해석한 결과로 온 것입니다. 대환란에 대해서 어, 계속적이며 반복해서 나타나는 환란들이 대환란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에, 이거보다는 재림 직전에 나타나게 될 큰 환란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겠고 큰 환란 후에도 없으리라. 재림 직전에 나타날 큰 환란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파괴와 연관시켜 대환란이 있는데, 예수님의 재림 전에 있게 될 대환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 출현과 함께 대환란 대배도 이런 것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이 칠 년 대환란이라고 세대주의자는 해석하는데 다니엘서 구 장을 잘못한 해석의 결과입니다. 종말의 징조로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이것은 마지막에 있게 될 대환란 예루살렘보다도 종말에 있게 될 반복적인 대환란이기 때문에 구 절에 있는 이 부분의 환란을, 구 절에 있는 이 환란을 이십일 절 하반절에 있는 큰 환란, 대환란에 적용하기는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구 절에 일어나는 환란은 계속적이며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환란들의 들로 종말에 나타나는 징조로서, 그리고 재림 직전에 나타나는 큰 환란과 구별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계속적이며 반복해서 나타나는 환란들이 대환란이라고 해석하는 부분 사람도 있지만, 재림 직전에 나타날 큰 환란을 여기에는 적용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전 파괴 때 큰 환란이 있겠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멸망과 관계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있게 될 큰 환란은 이십일 절 하반부에 언급합니다. 대환란이 있을 때 그 날들, 앞으로 있게 될 큰 환란의 날들을 감하지 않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주님의 재림 전에 맨 마지막에 대환란이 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환란을 피하여 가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견디는 자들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 그 다음에 당신님의 임하심을 징조와 관련하여 이야기하는 것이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인데 당신님의 임하심의 징조와 관련하여 이야기하는 이 부분은 세 번째 시간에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